온라인으로 항공권을 예약했다가 금세 취소했는데 수수료를 너무 많이 떼는 일이 적지 않습니다. 돌려받을 방법을 몰라서 넘어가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 기관이나 법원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정준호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한 글로벌 여행사를 통해 베트남행 항공권을 구매한 홍웅기 씨는 육 일 뒤 항공권 한 장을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여행사 측은 항공사 규정이라며 절반 정도의 수수료를 떼고 나머지는 바우처로 지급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바우처는 육 개월 안에 이 여행사를 통해서만 해당 항공사 티켓을 살 수 있는 조건이었습니다.
현금보다 가치와 통용성이 현저히 떨어지는 바우처로 환불받게 된다는 것은 소비자들에게 부당하게 불리한 약관 조항이라고밖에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변호사인 홍 씨는 환불 규정을 제대로 안내받지 못한 데다 규정 자체가 부당하다며 여행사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냈습니다. 전자상거래법에는 소비자가 칠 일 내 환불을 요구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환불해주도록 돼 있습니다. 항공권 구매 당시 항공사 측이 취소 수수료를 알렸더라도 취소 시점에 재판매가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면 전액 환불해줘야 한다는 판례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극적인 문제 제기 없이는 제대로 환불받기 어렵습니다. 출국까지 한 달 넘게 남은 항공권을 취소했다가 사십 퍼센트 수수료를 떼인 A씨는 전자상거래센터 민원을 넣고 나서야 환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강력하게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전자상거래에서 연락을 해서 공문을 보내야지 이게 해결이 되는 게 조금 아이러니했어요. 같은 이야기인데.
찬성을 했다 하더라도 불공정성에 다툼의 여지가 있는 거잖아요. 터무니없는 조건이 들어와 있을 경우에는 그 조건을 notice 해줘야죠.
네. 전문가들은 환불 관련 문제가 생기면 소비자원 등에 문의하고 법원 홈페이지에 직접 증빙 자료를 제출하는 전자소송으로 환불을 요청하는 지급명령 제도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에스비에스 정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형 로펌 대형 회계법인 출신 홍웅기 변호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에스비에스 뉴스에서 제가 트립닷컴과 국내 영업법인 씨트립코리아를 상대로 제기한 항공권 환불금 청구 소송 및 전자상거래법에 반하는 온라인 여행사들의 환불 거부 사태 등에 대한 기사가 방송에 보도되었습니다. 그간 에스비에스 기자분께서 제가 제기한 소송과 트립닷컴 등의 위법 부당한 환불 거부 등의 영업에 대해서 상세히 취재해 주셨고, 결국 드디어 관련 기사가 방송에 보도된 것입니다. 이번 방송을 계기로 더 많은 분들이 트립닷컴을 비롯한 온라인 여행사들의 위법 부당한 환불 거부 영업에 대해 알고 향후 주의를 기울이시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방송은 시작일 뿐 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아직 많은 언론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자상거래법 등 소비자를 보호하는 대한민국 법령을 무시하고 소비자들의 목소리를 얕보는 온라인 여행사, 항공사들의 위법 영업이 조속히 시정되기를 촉구합니다. 앞으로도 소비자들 편에 서서 더 유용한 정보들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 임기웅변 유튜브 채널을 구독, 좋아요 해주신다면 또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홍웅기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